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창세기 26번째 제목은 두 국민 두 민족, 말씀은 창세기 25장 1절에서 34절까지입니다. 창세기 25장에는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3대가 다 등장합니다. 연대를 계산해보면 아브라함이 죽을 당시에 아들 이삭은 75세였고 손자 야곱은 15세가 됩니다. 이들은 구속사에 있어서 큰 봉우리들인 3대 족장들입니다. 먼저 1에서 11절의 내용은 아브라함이 175세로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 이로써 아브라함을 부르심으로 시작 11장 27절로 되었던 여섯 번째 톨레도트가 끝을 맺습니다. 12절에서 18절까지는 일곱 번째 톨레도트로 이스마엘의 후예들이 잠시 언급되고 19절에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후예는 이러하니라 하고 여덟 번째 톨레도트가 시작됩니다. 25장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나무를 비유로 들어보겠습니다. 나무가 자라는 데는 원줄기가 있고 그때마다 가지가 뻗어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구속사에 있어서 원줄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삭의 대에 와서는 이스마엘이라는 굵은 곁가지와 아브라함의 후처인 그두라를 통해 6명이나 되는 작은 가지들이 생깁니다. 이삭의 다음 때에 가서는 에서와 야곱이라는 두 가지가 동시에 뻗어나는데 에서가 원줄기가 되는가 싶었더니 결국은 그는 곁가지가 되고 야곱이 원줄기가 되는 것을 26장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을 관찰해 보면 원예사가 나무를 전지하듯이 무성한 곁가지들을 정리해 주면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의 원줄기로 언약을 계승시켜 나가십니다. 아브라함은 사라가 죽은 후에 38년간을 더 살았는데 그 사이에 그두라라는 후처를 취하여 무려 6명의 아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삭에게 자기 모든 소유를 주고 5절 서자들에게도 재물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자기 아들을 떠나 동방으로 가게 함으로 곁가지들을 정리합니다. 아브라함이 죽기 전에 자식들의 문제를 이렇게 처리한 것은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21장 10절 하신 말씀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죽어 자신이 마련해 놓았던 막벨라 굴에서 사라와 함께 장사됨으로 그의 생을 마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일생을 돌이켜보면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22장이 그의 생에 있어서 정점을 이루고 있고 이삭에게 리브가를 베풀로 짝지어 주므로 사실상 그의 사명은 끝나고 있음을 봅니다. 그러므로 그 이후 30여 년간의 말년의 삶에 대해서는 불과 몇 절로 마무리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스마엘이라는 곁가지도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마엘은 137세에 죽었고 그의 후손들은 12방백이나 되었으나 약속에 참여하지는 못한 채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하였더라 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8절. 맞은편에 있으면서 언약의 백성들을 대적해왔던 것입니다. 이삭의 후예보다 이스마엘의 후예를 먼저 언급하고 있는 것은 3장 15절에서부터 발원된 두 줄기를 대조해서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유기된 줄기는 택자의 줄기에 비해 아주 간단히 언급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 연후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후예는 이러하니라 19절 하고 여덟 번째 톨레도트는 시작됩니다. 25장 19절에서 35장 29절. 원줄기와 곁가지. 이삭은 결혼한 지 20년이 지나도록 그 아내가 잉태하지 못하였습니다. 21절. 참으로 이상한 일은 유기된 줄기는 잡초 모양으로 무성하게 번성한 반면 택자들인 여호와의 후손들은 그들에 비해 열세에 있다는 점입니다. 이삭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며 여호와께서 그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아내 리브가가 잉태하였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삭이 결혼한 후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기까지 20년간의 행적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 언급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후에 이삭의 행적을 살펴보아도 26장의 우물 파는 이야기 외에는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구속사에 있어서 이삭의 역할이란 그가 사랑하는 아들 독자로 태어나서 아버지 아브라함에 의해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드려지던 그 역할이 그의 주 임무였음을 알게 됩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아브라함과 이삭의 주 임무는 장차 갈보리산에서 성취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화목제물로 드려질 것에 대한 예표로 집중되어 있음을 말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시고자 하는 바가 이것이 중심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리브가가 잉태하였더니 아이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하고 말씀합니다. 21절에서 22절. 우리는 구속사의 줄기를 놓쳐서는 아니 됩니다. 구속사의 뿌리는 원복음인 창세기 3장 15절에 있습니다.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이 원수가 되게 하리니 하신 하나님의 선언을 잊지 않았다면 이제 아이들이 리브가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고 있다는 심상치 않은 말씀을 예서로 듣지는 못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너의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너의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23절. 두 국민, 두 민족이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엄청난 말씀을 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해설이 로마서 9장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창세기 26장을 근거로 하여 하나님의 주권에 입각한 예정교리를 말씀합니다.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에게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합니다. 로마서 9장 11에서 12절. 복중에서부터 누가 나눕니까? 어떤 기준에 의해서입니까? 선이나 악을 행한 행위에 의해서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따라 됩니다. 그것은 어떤 기준이나 누구에 의해서 지배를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입니다. 은혜로 택하심을 받은 자. 당신은 지금 그렇다면 누구는 택하고 누구는 버리느냐고 말하고 싶으실 테죠. 이 사람아, 네가 누구기에 감히 하나님을 신문하느뇨? 로마서 9장 27절 하고 사도 바울은 책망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인간 중심적인 이성주의나 합리주의에 젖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나는 어떤 존재인가를 도무지 모르고 있습니다. 성경을 하나님 중심으로 구속사의 관점으로 보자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고 말씀합니다. 말라기서 1장 2절에서 3절. 형제 자매여, 만유의 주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셨다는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브라함의 두 아들 이스마엘과 이삭을 통해서는 율법과 복음, 종과 아들을 대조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에서와 야곱을 통해서는 아버지도 같고 어머니도 같으며 더구나 쌍둥이로 태어났으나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을 따라 하나는 택함받고 하나는 버림을 당하는 두 국민, 두 민족이 나누어지는 선택교리를 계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냥에서 돌아온 에서가 야곱에게 팥죽을 요구하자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하고 요구합니다. 에서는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하면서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팔았습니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서 갔으니 34절이라는 표현에서 에서의 행동거지가 눈앞에 선합니다. 이런 경우 성경에다 대고 물어보는 편이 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장면을 성경에다 기록하게 하셨는가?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경홀히 여김이었더라. 34절이라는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시대에 걸쳐 사람들은 에서처럼 장자의 명분, 곧 영원한 기업을 경홀히 여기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급급해 할 것에 대한 경계로 기록한 것입니다. 형제자매여, 우리는 누가 택함을 받고 유기를 당했는지를 모릅니다. 그런데 그의 행동을 통해서 그 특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야곱은 장자의 축복, 곧 그리스도의 족보에 오르는 그런 일을 위해서 자신의 평생을 투자한 반면 에서는 팥죽 한 그릇에 팔아버렸습니다. 성경은 경계합니다. 혹 한 그릇 식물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있을까 두려워하라. 히브리서 12장 16절. 하나님께서 형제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사랑의 극치인 친히 택하여 주셨음을 인식하고 계십니까? 택함 받은 자에게는 언약을 이어받을 축복이 따르는 것입니다. 이를 믿는다면 우리의 특성이 어떻게 나타나야 마땅하겠습니까? 적용 묵상 질문. 첫 번째, 아브라함이 이삭, 야곱 대의 곁가지들을 말씀해 보십시오. 두 번째, 두 국민 두 민족이 어떻게 해서 나누어집니까? 세 번째, 택자와 유기자의 특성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